자유, 민주, 정의 3.15와 부마민주항쟁의 혼이 살아 숨쉬는 민주성지 마산합포 출신 문화복지위원회 정쌍학 의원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영상 자료부터 보시겠습니다. 유구한 역사와 전통이 빛나는 우리 대한민국은 3.1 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과 불의에 항거한 4.19 민주이념을 계승하고 조국의 민주개혁과 평화적 통일의 사명에 입각하여 방금 말씀드린 것은 대한민국 헌법 전문의 일부입니다. 우리나라는 1948년 헌법 제정 당시부터 전문을 두고 있으며 헌법 제정의 주체가 국민이라는 점, 3.1 운동의 법통과 4.19 민주이념의 계승을 표명하며 민주적 기본질서의 확립과 민주주의의 정신계승을 밝히고 있습니다. 지난달 5.18 정신 원포인트 개헌에 관한 내용이 이슈가 됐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대선 공약이기도 했던 이 내용은 헌법 전문에 5.18 정신을 수록하겠다는 것입니다. 윤 대통령은 5.18 광주민주화운동 기념식에 참석해 5월의 정신은 보편적 가치의 회복이고 자유민주주의 헌법정신 그 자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5.18 민주화운동에 앞서 부마민주항쟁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부마민주항쟁은 자유민주주의 회복을 위한 저항권의 행사로서 민주혁명이었으며 한국 현대사 4대 민주항쟁 중 최초의 시민항쟁으로 18년 군사독재 정권을 무너뜨린 사건이자 5.18 민주화 운동과 6월 민주항쟁으로 이어지는 민주화의 역사적 연속성을 잇는 중요한 사건입니다. 그러나 4대 민주항쟁 중 가장 늦은 2019년에 국가기념일로 지정되는 등 역사적 의의에 비해 저평가되어 온 것도 사실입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부마민주항쟁이야말로 헌법정신과 헌법적 가치를 지켜낸 정신입니다. 부마민주항쟁을 헌법 전문에 담는 것은 저항권을 간접적으로 명시하는 효력을 지닙니다. 현행 헌법 전문에 불의에 항거한 4.19 민주이념을 계승한다고 되어 있지만 4.19 혁명 이후에 발생한 역사적 사실을 추구하는 것은 헌법의 변화한 시대상을 반영하는 의미로 풀이될 수 있습니다. 또 지난 2011년 헌법재판소는 친일재산 환수법을 합헌으로 판단할 때 3.1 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 개정을 규정한 헌법 전문을 주요 근거로 삼은 바 있습니다. 이 판례에서 보듯 부마민주항쟁의 역사적 사실이 헌법 전문에 담기게 되면 정권의 부당한 권력 행사나 민주화 운동과 관련한 헌법의 규범적 효력이 더욱 강화될 수 있습니다. 이에 부마민주항쟁을 헌법 전문으로 수록해 헌법적 가치를 인정하고 그 위상을 확고히 할 수 있도록 자유민주주의 헌법 정신으로 계승할 것을 강력히 건의하면서 이상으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